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2016년 한 해 정말 봉사하시느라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감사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순서는 이 자리에는 참석을 직접 하시지는 못했지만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해 특별하신 분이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네, 바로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님께서 영상 편지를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로 영상 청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네요. 강바람이 차가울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추운 날씨에도 2016 한강 자원봉사 감사의 날에 함께해 주신 자원봉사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한강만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뿌듯합니다. 한강은 연간 6천만 명의 시민과 관광객이 찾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랜드마크입니다. 한강은 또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삶의 쉼터이기도 하고 다양한 문화행사와 스포츠가 펼쳐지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한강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또 삶의 중요한 공간이 된 데는 한강을 아름답고 깨끗하게 지켜나가기 위한 바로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십니다. 서로 격려하고 또 많은 얘기도 나누시면서 여러분이 만드신 아름다운 한강을 흠뻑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작년보다는 올해가, 올해보다는 내년이 해를 거듭할수록 더 따뜻하고 활기찬 그런 한강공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함께 해주실 거죠? 저도 여러분들의 활동을 항상 응원하고 든든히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한강, 우리들의 자원봉사자, 우리들의 시민, 화이팅! 날씨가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그 나라 안에 여러 일이 많죠. 그래서 서울시장 박원순 시장님께서 여기에 직접 참여는 해주시지 못하셨지만 그래도 봉사자분들의 이런 노고와 수고에 정말 감사하다는 뜻으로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1부 여는 마당의 순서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1부 공유마당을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서 비행기 못 타보신 분 계신가요? 자, 비행기 못 타보신 분.
안 계신가요? 여기 못 타봤어요. 몇 살이에요? 12살이요? 아저씨도 12살 때 못 타봤어요. 형도 24살 때 처음 타봤어요. 신기하더라고요. 자, 혹시 여기서 배 못 타보신 분, 배 오늘 처음이시다. 또 없으세요? 배도 이렇게 타셨어요. 역시 우리나라 좀 국민들이 문화생활을 굉장히 많이 즐기시는 것 같아요. 자, 이 유람선이 오늘 출항을 할 겁니다. 자, 저희 카운트다운과 함께 출항을 할 건데요. 자, 출항 준비됐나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외치면 아라호 출발이라고 함께 외치시는 거예요. 자, 준비되셨죠? 자, 저희 연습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아라호. 쑥스러워하지 마세요. 저도 되게 창피해요. 앞에 있는 제가 제일 창피하니까. 자, 아직인가요? 알겠습니다. 자, 아직 출항 준비가 안 됐다고 하니까 여기서 제가 출항 준비가 될 때까지 한번 좀 경품 진행을 여기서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품은 총 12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큰 겁니다. 자, 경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진부할지는 모르지만 먼저 저희 한강 유람선 탑승권 걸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그 여의도를 기준으로 여기 있는 여의나루 그 아라호를 기점으로 가장 멀리서 온 것 같다. 자, 이동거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 고향이 함경도예요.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가장 멀리서 온 것 같다. 자, 먼저 말씀해 주시죠. 어디서 오셨죠? 아, 제가 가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죠? 어디? 장안동. 자, 장안동 받고, 자, 장안동 받고, 자, 마천동 나왔습니다. 마천동. 자, 마천동보다 더 뒤다. 자, 아, 방배동은 너무 가깝네요. 자, 마천동 받고,
상일동.
자, 상일동과 마천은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더 멀다. 아, 네. 먼저 말씀해 주시죠. 의정부요. 자, 제일 먼저 나왔습니다. 강원도 철원이요? 더 보세요. 청라국제도시. 혹시 제 생각에는 강원도 철원이 제일 먼 것 같은데. 자, 받고 더 있으신가요? 자, 받고. 자, 강원도 철원 받고. 받고. <laughs> 자, 강원도 철원. 강원도 철원. 네, 선생님.
강원도 철원. 자, 강원도 철원. 네, 강원도 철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이따가 그 경품 추첨할 때 나오셔가지고 2부에 할 거거든요. 2부에 그 시작하기 전에 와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500원만 드릴까요? 아, 잠시만요. 그럼 제가 그거 가져도 될까요? <laughs> 아, 장난입니다. 예, 그럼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경품 추첨하도록 하겠고요. 자, 저희 웃고 즐기는 사이 저희 유람선, 아, 죄송합니다. 저희 아라호 출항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저희 아라호 출발. 자, 기억나시죠? 자, 카운트 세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라호 출발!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배가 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려요. 자, 출항하는 게 느껴지면 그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출항에 앞서서 저희 안전사고에 대비해 간단하게 안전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원분들께서 여기서 바로 안전교육을 하실 텐데요. 여러분 보시고 잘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아라호에 승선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선실에서는 모든 공간이 금연이며 사용하실 세면대와 화장실은 1층 선실 뒤쪽에 있습니다. 비상시 사용하실 구명동의는 1, 2층 선실 뒤 구명동의 보관함에 준비되어 있어 비상시 신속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비상시 사용하실 구명동의 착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 구명조끼를 양팔에 끼워 입습니다. 2. 허리에 달린 버클을 채웁니다. 3. 허리끈을 당겨 몸에 맞게 조절합니다. 4. 우측 하단의 빨간 줄을 당기면 자동으로 부풀어 오릅니다. 5. 좌측에 달린 호루라기와 전등은 구조 요청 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조끼가 자동으로 부풀어 오르지 않을 시 당황하지 마시고 좌측에 부착된 검정 호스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됩니다. 유람 중 불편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승무원을 불러주십시오. 저희 한강 아라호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8이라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중 6이라는 수치가 이상해서 반복 측정을 해보았지만 결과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것 빼고는 전달과 수치가 비슷하게 측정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10월 달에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으며 측정 결과가 가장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물의 투명도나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았으며 COD의 수치가 비교적 낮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를 보아 기온과 수질의 연관성이 있어 보이는데 그것이 정확하게 어떠한지 궁금해지게 만들었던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월 달에는 10월 달에 비해 한강물에 큰 부유물이 많이 있었지만 수질 측정 결과 별반 다를 것 없이 깨끗했었습니다. 측정 결과 가장 뚜렷하게 알 수 있었던 점은 물이 여름에 비해서 냄새가 확연하게 옅어졌다는 것입니다.
네, 지금부터 한강의 수질 현황과 이를 통한 데이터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4월부터 11월까지 한강 특성 유원지에서 수질 검사를 여러 번 실시하였는데요.
지금은 한강 아라호에 승선해서 한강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저희 말고도 열 몇 개의 많은 학교들이 한강 전체에서 많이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그 결과 여러 수치를 통해 한강의 수질 정도를 알 수 있었습니다. 위표를 보시면 이때까지의 저희가 실시한 수질 검사의 통계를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우선 COD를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D는 화학적 산소 요구량을 말하는데요. 이는 낮을수록 수질 상태가 좋음을 뜻합니다. 4, 5월에는 8 정도가 나왔는데 이는 평균보다 약간 나쁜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6월과 7월 사이에 COD 수치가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약물을 통해 수치를 측정하는 과정에서 주사기를 자주 사용하다 보니 주사기가 오염되어 결과상의 오류가 생긴 듯 합니다. 다음으로는 DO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O는 용존산소량으로 이 수치가 높을수록 물이 깨끗함을 의미하는데요. 저희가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평균적으로 8이 나왔는데 이처럼 용존산소량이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용존산소량이 좋기 때문에 한강물을 정화한다면 생활용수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생태 모니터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이 인터뷰 자체를 우리 이명아 선생님 보고 하라. 저기 이명아 선생님 와서 해야 돼. 이 내용. 내가 할 수 없어. 저기 어? 이명아 씨가 와가지고 이 내용 설명하라.
네, 저는 지금
내가 이 인터뷰 내용을 할 수 없어. 인터뷰는 난 준비되어 있는 건 할 수 있지.
아라호에 지금 승선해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경희 과장님과 인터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강 자원봉사 감사의 날을 맞아서 오늘 저희들이 자원봉사 팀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표들이 모여서 아라호에 승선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곳은 아라호의 2층 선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게 저기.
네, 저희가 오늘 다양한 자원봉사 팀들이 나와 계시니까 만나고 인터뷰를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오시죠. 네, 오늘 잠깐, 네, 오세요.
뭐예요?
오늘 잠깐 얘기 좀 나누죠. 오늘 자원봉사 오늘 팀으로 이쪽으로 좀 오시겠어요? 한강 팀대로? 네, 함께 오세요.
부끄러운데?
함께 오세요. 네, 오늘 젊은 팀들을 좀 제가 집중적으로 인터뷰 하려고.
네.
<laughs> 네, 어떤 팀들이에요?
아유, 부끄러운데.
네.
저 아주대학교 천체관측 동아리 코비에서 이렇게 한강 자원봉사를 도왔었어요.
네. 아,
이렇게 시민들 별 보여주고 그런 일 했어요.
네. 아, 어디서 주로 지금, 아, 자벌레에서, 거기가 그럼 망원경이 있나요?
자벌레, 아, 저희 망원경이 따로 있거든요.
네네. 그 어떤 자원봉사를?
그거 가지고 와서,
아, 가지고 와서?
네, 직접 가지고 와서 시민들 별 보여주고 그런 일 했어요.
네네. 아, 예, 그렇군요.
아, 부끄러워.
아, 아니, 함께 오세요. 이 여자분들이시니까.
이제 얘를 시켜요.
<laughs> 네. 아니, 오늘 봉사팀들로 이제 왔잖아요. 그랬으면 자기네 자원봉사 어떤 걸 하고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줘야죠.
같이 일했어요.
그죠? 네네네. 이쪽으로 좀 하시죠.
아니, 아니, 저는 별로 일을 안 해갖고, 얘가 제일 많이 했거든요.
네. 아. <laughs> 그럼 오늘 유람선 타보니까 어때요?
아, 아, 이렇게 큰 배는 처음 타봐갖고 좀 신기하고, 네.
<laughs> 처음 타봤어요? 타봤어요? 아, 그래요? 네.
위층에 방금 올라왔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오늘 자원봉사 하니까 좋죠? 이런 데도 와보고 타보기도 하고.
네, 되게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아이들하고 많이, 아이들만이 아니라 뭐 어른들도 하겠네요?
그렇죠.
별 보는 거니까, 그쵸?
네, 보통 학부모님들이 이제 애들 데리고 많이 오셔서 저희가 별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교육 같은 것도 하거든요.
학부모님들. 네. 네.
천문이라는 게 조금 어렵고 생소한 분야다 보니까 네, 네.
아. 저도 관심 있어요, 저도. <laughs> 별에. 아.
그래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기초적으로 좀 알려드리고 별도 같이 보고 알려드리고
음. 네. 그러면 몇 번이나 활동을 하는 거예요?
<laughs>
한 달에? 일주일에?
경청한 모습들을 다시 한번
그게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로 같이 찬양과 축하의
네, 건국대 분들이랑 파트를 나눠가지고 나왔어요.
네네. 아, 돌아가면서 하는군요.
네.
그럼 얼마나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 지금은 끝났고요.
네, 여러분 보고 계시죠?
아, 끝났고요.
방학 때만 하는 거거든요.
아, 방학 때문에 그렇겠네요.
네.
보름 정도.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식사 시간 전에 먹고 즐기시라고 특별 코스 준비를 했습니다.
학생들이니까 방학 기간 중에 집중적으로 자원봉사를 하겠군요. 아, 고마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저도 다음에 가면 주로 그럼 자벌레에서 하는 거예요?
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네, 거기 실내에서.
뚝섬 자벌레에서?
어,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인가요?
예. 다음에 제가 별을 물으러 갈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뭐 아는 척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라고 하시는군요.
네. 아, 별을 보는 거 참 좋죠.
이 정말 저도
저희도. 저도 많이 <laughs> 궁금한 별자리에 대해서 한번 구경을 가봐야 되겠습니다.
팬분에서
뚝섬 자벌레에서 주로 활동을 한답니다.
이 보내시려면 봉사자들 물론 또 여러 공연에서 연기까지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초대 콘서트를 함께 해주실 분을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현경이 작가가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KBS 정책 19기 배우님 정철규 씨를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KBS 반갑습니다.
네, 한번 또
자,
상당히 좋은 경험을 좀 하고 있습니다. 유람선이 아니죠. 아라호를 타고
보내주신
한강을 사랑하는 자원봉사단의 일원으로서 오늘
사장님 역할.
이런 현장에서 지금 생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또 얘기를 들었을 때는 여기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마음이 따뜻한 분들인 것 같습니다.
또 한번 어떤 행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안에 한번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운동을 하면은 몸이 건강해지지만 봉사활동을 하면은 몸과 마음이 같이 건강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몸과 마음이 같이 건강한 여러분들과 함께 식사 전에 몸도 좀 풀고 웃어야 이 맛있는 음식들이 소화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런 뜻깊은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제가 왔습니다.
네, 한번 2층이군요.
자, 여러분들 호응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따라해 주시는 분께는 휴대폰, 요즘 또 배터리 용량이 좀 적지 않습니까? 해서 제가 이 상품을 한 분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간단하게 오늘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는